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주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도시 사람들이 거의 다 모여들었다. 그 군중을 보고 유다인들은 시기심으로 가득 차 모독하는 말을 하며 바오로의 말을 반박하였다. 그러나 바오로와 바르나바는 담대히 말하였다. 우리는 하느님의 말씀을 먼저 여러분에게 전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그것을 배척하고 영원한 생명을 받기에 스스로 합당하지 못하다고 판단하니 이제 우리는 다른 민족들에게 돌아섭니다. 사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땅 끝까지 구원을 가져다 주도록 내가 너를 다른 민족들의 빛으로 세웠다. 다른 민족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기뻐하며 주님의 말씀을 찬양하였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정해진 사람들은 모두 믿게 되었다. 그리하여 주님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졌다. 그러나 유다인들은 하느님을 섬기는 귀부인들과 그 도시의 유지들을 선동하여 바오로와 바르나바를 박해하게 만들고 그 지방에서 그들을 내쫓았다. 그들은 발에 먼지를 털어버리고 나서 이코니온으로 갔다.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으로 가득 차 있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온 세상 땅끝마다 모두 보았네. 주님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 그분이 기적들을 일으키셨네. 그분의 오른손이 거룩한 그 팔이 승리를 가져오셨네. 주님은 당신 구원을 알리셨네. 민족들의 눈앞에 당신 정의를 드러내셨네. 이스라엘 집안을 위하여 당신 자애와 진실을 기억하셨네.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온 세상 땅끝마다 모두 보았네. 주님께 환송 올려라. 온 세상아 즐거워하며 환호하여라. 찬미 노래 불러라.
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너희가 내 말 안에 머무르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되어 진리를 깨달으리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나를 알게 되었으니 내 아버지도 알게 될 것이다. 이제부터 너희는 그분을 아는 것이고 또 그분을 이미 뵌 것이다. 필립보가 예수님께, 주님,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주십시오. 저희에게는 그것으로 충분하겠습니다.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필립보야, 내가 이토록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지냈는데도 너는 나를 모른다는 말이냐? 나를 본 사람은 곧 아버지를 뵌 것이다. 그런데 너는 어찌하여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주십시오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너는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은 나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다. 내 안에 머무르시는 아버지께서 당신의 일을 하시는 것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고 한 말을 믿어라. 믿지 못하겠거든 이 일을 보아서라도 믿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아들을 통하여 영광스럽게 되시도록 하겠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청하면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우리 말에 보면은 자다가 봉창 뜯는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무슨 뜻인지 아세요? 몰라요? 예, 너무 뜬금없는 그런 말을 할 때 어이가 없어서 하는 말이 봉창 뜯고 있다, 자다가 봉창 뜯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남의 다리 벅벅 걷고 있네, 그런 얘기도 하죠.
오늘 복음에 보면 필립보가 아버지를 뵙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필립보야, 너는 나와 이렇게 오랫동안 함께 있었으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봉창 뚫는 소리를 하느냐. 나를 보는 사람은 아버지를 보는 것이고 아버지가 내 안에 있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아버지와 예수님이 하나라는 사실을 굉장히 강조를 하십니다. 사실 우리는 하느님도 못 봤고 예수님도 못 봤고 우리는 못 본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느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믿습니다. 어디에 의존하는 겁니까? 눈에 의존한 겁니까? 귀에 의존한 겁니까? 어디에 의존한 겁니까? 믿음에 의존한 것이죠. 결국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믿는 거예요. 우리가 봤기 때문에 믿는 것도 아니고, 물론 우리가 복음을 들었긴 하지만 하느님을 귀로 들을 수도 없는 거고 맛을 볼 수도 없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가끔씩 우리 가운데에도 좀 기적을 한번 봤으면 좋겠다, 내 앞에서 기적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야말로 진짜 자다가 봉창 뜯는 소리입니다. 사실 기적은 늘 일어나고 있어요. 물론 그 기적을 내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오늘 목숨 붙여서 살고 있는 것도 기적이고, 오늘 하루 눈을 뜨게 된 것도 기적이고, 따지고 보면 모든 것들이 다 기적이고 모든 것들 하나하나가 다 감사할 일입니다. 우리는 뭔가 좀 신기한 거 좀 뭔가 좀 내 마음을 확 바꿔놓을 만한 뭐가 일어나길 바라는데 그렇다고 해서 바꿔지지 않습니다. 그걸 보는 순간은 신기하고 그걸 보는 순간은 충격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내가 바꿔지는 것은 내가 스스로 선택하고 내가 스스로 결단을 내려서 내 삶을 바꿀 때에 그것이 바꿔지는 것이죠. 사실 저는 내 눈앞에서 벌어지는 기적을 여러 번 봤습니다. 그렇지만 그때 그 충격, 그때 그 뭔가 좀 신선한 마음, 그런 마음, 아, 정말 하느님 계시구나 하는 그런 마음은 들지만 그것이 내 삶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중요한 것은 그때의 그런 그 순간, 정말 인간적으로 보면 굉장히 떨리는 순간이지만 또 굉장히 그 호기심이 가득한 그런 순간이지만 그런 순간은 지나가게 돼 있어요. 지나가게 되어 있고 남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하느님을 믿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뜻을 내가 삶으로서 실천할 때에 그것이 나의 신앙이 되는 것이고 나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못 믿겠거든 내가 하는 이 일을 보고서 믿어라. 결국 말하자면 하느님은 입으로 전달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귀로 전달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눈으로 전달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생활로 전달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내가 하느님을 믿고 그분이 가르치신 가르침을 따라 살 때 그것이 바로 하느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느님을 뵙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 여러분들의 가족, 여러분들의 남편, 여러분들의 부인, 여러분들의 자녀, 여러분들의 이웃 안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게 될 때, 예수님을 보게 될 때 그것이 바로 곧 예수님을 뵙는 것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디 허공에다 대고 아, 나에게 좀 기적이 일어나 주십시오. 예수님 당신을 좀 꼭 뵙게 해주십시오. 내가 기적을 체험하겠습니다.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정말 내 가장 가까운 가족과 내 이웃 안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뵙게 될 때, 보게 될 때 그것이 진정 우리의 신앙이고 우리의 확신이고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신기한 거를 보려고 하고 신기한 걸 보고 나면 내가 달라지겠지, 그런 막연한 생각을 하지 말고 오히려 내가 내 삶을 통해서, 내 신앙을 통해서 예수님을 세상에 드러내고 나 자신도 내 안에서 예수님을 뵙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고 정말 믿는 그것 자체, 그것이 믿음입니다. 어떤 근거가 있어서 혹은 내가 뭔가를 체험해서 꼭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써 믿음이 커지고 믿음으로써 확신이 더 자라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그냥 이럴까 저럴까 그런 싱숭생숭한 그런 마음을 접어버리고 오로지 믿는, 오로지 단순하게 어린이와 같이 믿는 그런 마음이 우리의 믿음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